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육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명기 이 장 칠 절 말씀, 우리 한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도 은혜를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흔히 우리 인생을 가리켜서 광야와 같은 인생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종종 듣곤 합니다. 여러분, 광야를 혹시 가보셨습니까? 이 광야가 어떤 곳인가 하면 뭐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사람이 살기에는 그렇게 좋지 않은 아주 척박한 지역을 말합니다. 먹을 것, 마실 것, 모든 것이 다 부족한 곳이 광야이고, 또 온갖 위험한 짐승들에게 노출되어 있는 또 그런 곳이 광야이기도 하고, 또 사방이 뚫려 있어서요, 누군가로부터 공격을 받을 때에 자신의 신변을 보호하기 힘든 그런 곳이 또 광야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이 우리 인생은 꼭 광야와 같다, 우리 인생길은 광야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까요? 우리 살아가는 우리 삶이 그 척박한 광야길을 걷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일이 잘 풀리지 않고 어렵고 힘든 그런 일상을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의 인생을 광야에 비유해서 설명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광야와 같은 인생, 그래서 때로는 절망하고 또 좌절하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상황을 마주할 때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그 상황을 어떻게 대하고 또 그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 나아갈 수 있을지를 잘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저녁에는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할 것인가, 본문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는 이 저녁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십 년간의 그 광야 생활을 회고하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한 그 설교의 일부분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간 광야에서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기대하고 나왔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어, 출애굽기나 또 민수기서를 쭉 읽어보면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늘 마실 물이 없어서 고생을 해야 했습니다. 때로는 광야의 그 원주민들의 습격과 공격으로 인해서 큰 위기를 마주하기도 했고, 또 그 독사나 전갈과 같은 그런 맹독류의 위험에도 늘 오픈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무엇보다 텐트를 쳤다가 또 걷었다가 하는 이 떠돌이 생활이 참 쉽지가 않았을 겁니다. 출애굽기나 민수기서를 보면 하나님의 구름이 떠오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구름을 따라 출발하고, 하나님의 구름이 멈추면 또 거기에 텐트를 치고 이렇게 이제 광야길을 다니는데, 사십 년 동안 그냥 한 지역에 가만히 머물러서 살면 그래도 좀 덜 불편할 것 같은데, 어떤 때는 하나님의 구름이 멈춰섰다가 바로 그 다음 날 또 떠오르기도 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수도 없이 수도 없이 그냥 텐트를 쳤다가 다시 또 짐을 꾸려서 출발했다가 그 떠돌이 광야 생활을 오랫동안 지속을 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고통스러운 생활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 내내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아마도 이제 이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마음속에 야, 다시는 이런 광야 생활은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생각조차 하기 싫은 그런 이제 이것이 광야의 생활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신명기 이 장 칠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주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참 놀랍지 않습니까? 본문은 사십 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온 광야의 그 삶이 하나님의 복이 넘치는 삶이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셨다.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지난 삶을 되돌아보면 너무너무 힘들었고 고생했고 너무 아프고 어렵고 그런 기억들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뭔가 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에 내가 복을 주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복 받았다고는 여길 만한 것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광야에서의 삶이 하나님의 축복의 삶이었다, 이렇게 정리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라는 단어하고 복이라고 하는 이 두 단어는 사실 이렇게 잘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누군가 복받았다고 말할 때 우리 머릿속에 그 척박한 광야, 사막과 같은 그런 지역을 우리 머릿속에 떠올리기라는 쉽지 않을 겁니다. 마실 물이 없고 음식이 부족하고 옷은 더럽고 잠자리도 불편하고, 이런 광야라는 단어와 복이라고 하는 이 말은 잘 매칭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 중에 누군가가 겨우겨우 목숨 연명하고 먹을 것이 부족해서 걱정하고 입을 옷이 없어서 그렇게 근심하며 살아가는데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우리를 보고 야, 당신 참 복받은 사람이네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니, 이 사람이 장난하나? 지금 내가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렇게 고생하면서 사는 거 뻔히 알면서 어떻게 이렇게 나보고 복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가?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지난 광야 생활을 보시면서 너희 지난 사십 년간의 그 삶은 복받은 삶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사십 년 광야 생활에 복받았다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너희 사십 년간의 그 광야 생활에 부족함이 없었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우리가 모세오경을 쭉 읽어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늘 불평했던 그 핵심이 무엇인가 하면 부족과 결핍입니다. 늘 무언가가 부족하고 늘 무언가가 결핍되어 있는 그 환경과 상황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 원망했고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 지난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에 부족함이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의 그 삶이 왜 부족함이 없었는지, 그들의 삶이 왜 복받은 삶인지 이렇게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내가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완전한 이 사고의 전환, 우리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바꿀 것을 요구하는 아주 놀라운 말씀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가 언제인가 하면 돈이 없고 건강이 없고 인기가 없고 명예가 없고 힘이 없어서 내 삶이 불행한 것 같고 채워지지 않는 그 답답함 때문에 하나님 뭐 하십니까? 나 이렇게 힘든데 하나님 왜 나 안 도와주십니까? 이렇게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행복의 기준을 딱 한 가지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삶이 복받은 인생이냐 그렇지 않은 인생이냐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가졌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비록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광야와 같은 삶이라 할지라도 거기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아멘 소리가 작을 줄 알았어요. 다시 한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비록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 광야와 같은 삶이라 할지라도 거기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시면 그냥 대궐과 같은 어마어마한 집에 살고 엄청난 부와 명예를 누리며 산다 할지라도 한없이 모자라고 부족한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행복, 우리의 진정한 만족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는 우리 모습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그것만으로도 이미 우리는 복받은 인생임을 믿습니다. 가진 것 좀 없고 남들보다 좀 못 배웠고 여러 사람들 비해서 내 삶이 좀 초라해 보인다 해도 그것들이 우리 삶을 평가하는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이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세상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복된 삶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참 좋아하는 찬양이잖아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후렴 같이 한번 불러보실래요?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이면 높은 산이 거친 들이 그 어디에 우리가 거주한다 할지라도 그곳이 바로 하늘나라임을 믿습니다. 어떤 형편에 처해 있든지 우리 삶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형통한 자의 삶임을 믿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 우리가 참 잘 아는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요셉이 형들에게 시기를 받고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고 그것만 해도 너무 힘이 드는데 이상한 여자를 만나가지고 그 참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잖아요. 그런 요셉의 인생을 하나님이 뭐라고 평가하시는가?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 절에 보니까요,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삼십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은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여기도 똑같은 표현이 나옵니다. 요셉의 인생을 하나님이 평가를 하시는데 그 사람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왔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참 안타깝게도 감옥에 갇혀있는 삶을 살고 있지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의 삶이 형통한 삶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요셉이 누리고 있는 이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어디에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세상이 우리를 뭐라고 평가하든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고 어떻게 판단하든지 그 모든 기준은 우리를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잣대가 될 수 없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이기에 내 인생은 형통한 인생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나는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내 삶은 세상 그 누구보다 복된 삶을 살고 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 뭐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것들 너무 그러고 붙잡으려고 애쓸 필요 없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복을 누리기 위해 너무 그렇게 아등바등 살 필요 없어요. 여러분, 요즘 얼마나 불안정한 시대가 됐습니까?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막 폭등하기 시작했잖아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불안함이 있지 않으세요? 막 서울의 집값이 막 이십억, 삼십억 막 이렇게 올라간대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상대적으로 우리는 빈곤을 느끼고 상대적으로 우리는 굉장히 초라한 것 같잖아요.
굉장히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 비했을 때 뭔가 뒤처지는 것 같고, 어떤 사람은 뭐 코인을 했다가 막 벼락부자가 됐더라, 막 그런 이야기 들으면 나만 막 그런 거 못 따라가고 지금 뒤처지는 인생을 사는 것 같고, 불안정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 마음을 빼앗기게 하는 수많은 것들이 있지만, 여러분, 그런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 그 주님이 우리 삶의 주인 되시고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내 인생은 누구보다 복된 인생이다, 이 확신을 가지고 항상 우리 주님만 붙잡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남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제 동생이요, 막 대학교에 입학했을 때쯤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이제 뭐 대학교 입학하고 한창 이렇게 좀 멋을 부리고 싶어서 그랬는지 하루는 이제 저희 집 그 화장대 서랍에 있는 그 아버지 반지를 발견하고는, 아빠, 이 반지 이거 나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이제 아버지께 이제 여쭈어 본 겁니다. 근데 이 반지가 무슨 반지인가 하면 저희 아버지께서 시무하시는 이제 그 시골에 있는 교회에 이제 위임하실 때 그 교회의 권사님 한 분이 이제 새로운 담임 목사님 또 사모님 오셨다고 목사님 사모님을 위해서 이제 커플 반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금반지를 선물해 주신 위임식 선물로 받은 그 반지입니다. 근데 이제 많은 남자분들이 아마 이렇게 좀 귀찮기도 하고 거추장스럽기도 하고 하니까 이 반지를 잘 안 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희 아버지도 뭐 평소에 반지를 잘 안 끼시니까 그 뭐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러면서 이제 그 동생한테 그 반지를 이제 선물로 준 겁니다. 그게 이제 얼마나 신나겠어요. 이제 금반지 하나 생겼으니까 이제 바로 그 다음 날부터 이제 이 반지를 끼고 막 이제 이렇게 신나서 돌아다니는데, 아니 그 아버지께 그 반지를 받았으면 좀 간수를 잘했으면 참 좋겠는데요. 그 반지 받아, 받아들고 손가락에 끼고 나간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이 반지를 잃어버리고 들어온 겁니다. 그 여러분들 표정은 굉장히 뭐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보시는데 막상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녀들 중에 이 반지 하나 달라 그래서 이렇게 딱 그 반지를 선물해 줬더니 아, 이 녀석이 며칠 안 가서 그거 잊어버리고 오면 얼마나 그 속이 상하겠습니까? 그 또 이게 그냥 뭐 아주 뭐 비싼 반지는 아니라 해도 아, 그래도 아버지 그 위임식 한다고 권사님이 선물해 주신 반지인데 얼마나 그 사실 의미가 있는 반지잖아요. 그 참 화가 날 법도 한데요. 만약 저희 아들이 그랬으면 아마 제가 저같이 이렇게 좀 성질이 나쁜 아빠는 막 소리도 지르고 막 혼도 내고 그랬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저희 아버지가 전혀 화를 내지 않으시는 겁니다.
충분히 화를 내실 법한 그런 상황인데 전혀 화를 내시지 않고 이제 저희 어머니만 막 속이 상해가지고 막 그냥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동생을 이렇게 불러놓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신덕아, 제 동생입니다. 너 반지 그거 잃어버린 거 괜찮아. 너가 평생 사는 동안 다른 거 다 잃어버려도 예수님만 잃어버리지 않으면 괜찮아. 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저희 아버지께서 제 동생에게 하셨던 그 말씀이요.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괜찮은데 예수님만 안 잃어버리면 괜찮아. 아, 이 말씀이 다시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은 절대 잃지 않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모든 것 다 잃어버려도 우리 예수님만 붙잡고 있으면 그 인생은 너무나 아름다운 인생이고 그 인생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축복된 삶임을 믿습니다. 그 확신을 가지고 늘 우리 주님 붙잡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말씀의 결론을 이렇게 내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 삶이 복된 삶이다. 우리에겐 부족함이 없는 삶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성도들에게는 반드시 나타나야 할 삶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 감사의 열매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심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내가 부족함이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추석 명절을 맞이하는데요. 이 추석을 맞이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앞에 놓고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인하여서 우리 안에 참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이 저녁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고단하고 참 힘든 광야와 같은 인생길이지만 그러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계시기에 나는 늘 감사함으로 살아갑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시를 하나 읽고 설교를 마칠까 하는데요.
감사합니다 하는 시입니다. 주님, 때때로 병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인간의 약함을 깨닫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가끔 고독의 수렁에 내던져 주심도 감사합니다. 그것은 주님과 가까워지는 기회입니다. 일이 계획대로 안 되게 틀어주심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의 교만이 반성될 수 있습니다. 아들, 딸이 걱정거리가 되게 하시고 부모와 동기가 짐으로 느껴질 때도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인간된 보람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먹고 사는데 힘겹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눈물로써 빵을 먹는 심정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의와 허위가 득세하는 시대에 태어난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분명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땀과 고생의 잔을 맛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주님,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어느 무명의 성도가 고백한 시인데요, 자주자주 제가 꺼내서 읽어보는 시입니다. 오늘 이 성도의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어떤 상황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을 인하여서 기뻐하고, 어떤 상황에도 감사를 선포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주님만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든 용인제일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